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글하. 어, 저 수로 어제 집에서 좀 쳐봤는데 칠만 사칠에 일단 도핑했는데 점수가 얼마 안 나왔어. 이게 운빨 너무 쓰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수로 갱신부터 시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일단 온 김에 먼저 스타트 끊어야겠다. 아, 손 좀 풀어야겠다. 너무 맛있게 들었는데 이거? 야, 씨발 노도핑이 칠만 팔천 나왔어. 뭐야, 나 풀도핑을 노도핑이 땄어. <laughs> 아, 이거 잘 찍혔다. 일단은 쿨 타임 돌릴 겸 일 킬 좀 할게요. 형님 사다택 하시... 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사다택이? 영천이요? 아! 저는 이가 어울립니다. 이 번 가겠습니다. 제발! 짠! 따라따라 왜 이렇게 많아? 따 따라라라다 아따! 어, 이거 천개 다 했다! 난 이가 맞다. 콩글자 할래 그냥 앞으로. 감사합니다. 뭐야! 이천 개! 이거 가자! 아, 감사합니다. <laughs> 글자에 수로 점수 일의 자리에 맞추면은 오만 원이요? 아, 이거 완전 도박이다. 영, 구, 오만 짝, 오만 짝수 홀수 이만 원, 뭐 하실래요? 아! 아, 그러면은, 아, 홀수요. 맨 뒷자리가 홀수가 나왔을 때 오만 원을 주신다고 합니다. 아, 작홀수는 이만 원이에요? 아, 그럼 저 점수 맞출래요. 세 글자에 삼 점 하겠습니다. 제발. 네! 들어가라! 나와! 끝! 안 돼! 육이야, 띠바! 근데 홀수라도 졌다, 이거는. <laughs> 씨. 네.
미션 실패 유.
감사합니다. 이거 실패했다고 또 이렇게 주시네. 감사합니다. 실패했지만 그래도 재미는 봤습니다. 뭔가 수로 점수 뒷내기 괜찮네. 뒷점수 내기 괜찮네. 뭔가 아침 방송이니까 좀 유쾌하고 좀 재밌네, 그치? 몸파 상자 두 번째 상자 못 뜨는지 맞추면은 만 원이요? 오늘이 축제잖아. 아, 그럼 야, 축제가 개빡센데? 월화수목 금 일요일에 있는 거 모든 거 다 뜨는데? <laughs> 아니, 경쿠 정배 가자. 몸파코인 고르면 확정이잖아. 저 몸파코인 할래요. 주화는 개수 맞추라고요? 그냥 다시 하겠습니다. 음, 주화도 홀짝해야지. 야, 무슨 이것들이 자꾸 뭘 다 도박으로 만들라 그래. 아, 네. <laughs> 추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안해.
첫 번째. 자, 주문적. 이거 킹능성 있다. 고! 그렇지!
아, 감사합니다. 이게 떠주네. 여러분, 한번 일 트 맛만 보자. 연마석을 카니파 뜬 걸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한번 리스트 레인트링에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 퍼센트 확률이고 오억 오천이네. 아, 십 퍼센트 확률 이거 빡센데? 감사합니다. 어? 일 퍼센트라고요? 아씨, 일 퍼센트가 열 장에 한 장 오백구십오. 아, 슈바 이거 뭐야? 나 같은 새끼 걸려고 이거. 야, 하물며 십 퍼센트가 더 싸! 자, 이래서 풀 검색을 해야 돼, 여러분. 일단 실패해봐. 아, 어, 이거 뭐야? 씨, 뭐야, 이작의 성공을 이거 피부타임도 아니잖아. 어, 띠바 뭐야? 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데 또 더 미친 이거 무슨. 아, 괜찮아. 오히려 좋은 거야. 잘 발리는 게 좋다는 거야. 일단 일 퍼센트. 옛날에 라떼는 말이요, 순백의 주문서도 터졌어, 여러분. 받으면 이 퍼센트 확률 터졌거든요. 그때는 이제 두 배로 살릴 수 있는 주문서도 있었어. 저주받은 순백의 주문서라고. 아, 백의 주문서인가? 어, 그렇지, 이거지. 요게 이제 업그레이드 이 살리는 대신에 파괴 확률 두 배. 저거 하다 인생 역전 한번 할 수도 있고, 인생 그냥 나갈 수도 있고, 그걸 느낄 수 있어요. 틀이 아니고 진짜 리얼입니다, 여러분. 어, 이, 야, 이게 왜 살아? 이렇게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야. 돈값 했어, 여러분. 이십오 세 성공한 거지. 이것도 왜 발려? 어, 야, 씨발, 뭐야? 완전 가겠는데요? 어, 오, 이거 재밌어, 아주. 야, 일 장만 이상하긴 해. 에이치피를 한 장 해갖고. 왠지 이거 바르고 실패하고 한 장 더 실패 후 지금이다. 나 처음 발라보는 거라서 어떻게 뜨는지 모르거든? 동, 서, 남, 북, 크로스! 들어가자! 아, 이런 띠바 실패 그렇게 되는구나. 진해님, 저 연마석이 안 왔어요. 보내셨을까요, 혹시? 조시코로 보내셨나, 혹시? <laughs> 느낌, 느낌, 물음표, 물음표? 아! 아! 죄송합니다. 우, 쓰레기, 우. 아이고, 추름념이 고마워, 소째님. 우리 기런이거든요. 예. 나 연마석 주는 줄 알고 지금, 지금 놀랬잖아, 지금 순간적으로. 우, 쓰레기, 우. 이제 추룹 띄우면 돼.
네, 이벤트는 사 일 남았는데 시월 사일까지 마약은 같이 겹칩니다. 내가 띄우고 싶은 공방크나 공방, 공방공, 공크, 공크공. 어, 이렇게 띄우면 됩니다. 떠라, 떠라. 어, 다 썼어 벌써? 아이고, 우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 천 개를 또 이렇게 뭐야? 크나큰 지원. 아이고, 백십팔 개 고맙습니다. 와, 이거 뭐 추름 열매. 이거 돌리다 그냥 죽으라 이건가? 아, 씨발 뭐야? 나 이거 얘 언제 눌렀어 이거? 나 이거 언제 올랐어? 나 이제 알았어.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아켄포스 띠발려나. 아, 아, 씨발 또 이거 왜 안 가져와? 아, 아, 버려. 어차피 안 쓸라 했어. 와, 다 썼다. 뭐야, 또 왔어? 그만 줘, 여러분. 뭐 또 천 개, 뭔, 뭔, 이거 돌리다 죽어요. <laughs> 감사는 너무하지만, 아유, 이거, 아유. 도방크! 좋았어요! 일단은, 이건 가져가야 돼. 태초 마을이긴 해. 아, 맨 처음 옵션 맞아요. 제가 잘못 돌린 옵션 맞는데요. 일단 다시 돌아왔다는 게 중요하죠. 육천일 개 딱 맞죠? 그만! 오케이, 그만. 여기서 그만. 일단 그만. 우선 그냥 복구는 했으니까 여기서 그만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태초마을 돌아왔으니까 수로 한번 한번 멋지게 쳐주고 가자. 팔만 원 찍으면 그래도 진짜 괜찮은 성과야. 절지만 말, 실수만 하지 말, 말면 돼. 아, 아, 이거 실수했다. 완전. 완전 실수했어, 여러분. 망. 개망했다. 어, 뭐야, 개망했는데 이게 팔만 준다고 이게? 풀도핑으로 이천 점 올리는 건 좀 아니잖아. 근데 개망한 빌드였어. 완전히 개망했는데 재상도 거의, 재상도 거의 안 터졌고, 어, 마지막이 좀 맛있게 들어갔는데 지금 목표가 팔만이었으니까 not bad, not bad 진짜. 음. 그래서 처음으로 팔만 찍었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여기서 일단 마무리 짓자. 어. 얘는 계속 이제 이벤트 끝날 때까지 돌리는 걸로 해서 결국은 띄우겠지라는 생각으로 한번 계속 돌려볼게. 시간 날 때마다 계속 돌려갖고 어떻게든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